를 어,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고 토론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참석하신 분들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원내대표님 모셨습니다. 황운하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예, 혁신정책연구원 우리 서왕진 원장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윤재관 부원장님 모셨습니다. 어, 오늘 순서는 어, 먼저 오늘 그 자리를 마련하신 서왕진 원장님으로부터 모든 말씀 들으시고 오늘 발표할 사회권 선진국 핵심 정책에 대해서, 주거권 핵심 정책에 대해서 황운하 원내대표님의 말씀하시고 난 다음에 보완 설명을 윤재관 부원장님께서 좀 하시고 질의 토론하는, 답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먼저 말씀해 주시죠.
네, 반갑습니다. 조국혁신당 혁신정책연구원장 서왕진입니다. 어, 조국혁신당이 준비한 새로운 대한민국의 비전, 사회권 선진국에 대한 첫 번째 발표 자리이기 때문에 간략하게 저희가 사회권 선진국이라고 하는 비전을 준비하고 또 만들어 온 과정, 또 어떤 기대를 가지고 있는지를 모두 발언을 통해서 간략하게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조국혁신당은 탄핵 이후 만들어갈 새로운 대한민국의 비전인 사회권 선진국 실현을 위한 첫 걸음을 시작합니다. 조국혁신당은 일 년 전 창당하면서 두 가지를 약속했습니다. 첫째는 삼 년은 너무 길다라는 구호 아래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을 조기 종식하는 것이었습니다. 둘째는 사회권 선진국을 실현하여 국민이 행복한 나라 제칠 공화국을 열겠다는 약속입니다. 첫 번째 약속을 실천하기 위해 조국혁신당은 가장 앞에서 전진하는 쇄빙선의 역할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우여곡절은 있겠지만 첫 번째 약속은 헌재의 탄핵 심판과 내란죄 수사를 통해 실현될 것으로 믿습니다. 오늘은 사회권 선진국 실현이라는 두 번째 약속의 이행을 위한 힘찬 출발을 하고자 합니다. 사회권 선진국을 준비한 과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조국혁신당은 지난해 삼월 삼일 창당과 함께 시민으로서의 기본적인 삶을 보장받을 수 있도록 사회권을 강화하여 진정한 복지국가인 제칠 공화국을 열기 위해 새로운 정치를 시작한다는 강령을 채택했습니다. 총선 이후 오월부터 조국 전 대표와 혁신정책연구원 주도로 사회권 선진국 비전을 구체화하기 위한 논의를 시작하여 핵심적인 여덟 개 분야의 사회권을 설정하고 연구와 정책 구상 및 입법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여덟 개 분야의 사회권은 각각 책임의원을 설정하여 주거권 황운하, 교육권 강경숙, 건강권 김선민, 환경권 서왕진, 돌봄권 정춘생, 노동권 신장식, 디지털권 이혜민, 문화권 김재원이 지속적인 연구와 세미나, 토론회를 거쳐 각 분야의 핵심 정책을 준비하였습니다. 이후 혁신정책연구원과 협업하여 사회권 선진국의 비전과 구체적인 추진 전략을 수립했습니다. 왜 사회권 선진국일까요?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사회권 선진국은 사회권을 선도적으로 보장하여 국민이 행복한 나라, 모든 국민이 경제적, 사회적으로 인간다운 삶을 보장받을 수 있는 나라, 지속가능한 발전이 가능한 나라를 의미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나라는 부강한데 국민은 불행합니다. 대한민국은 경제적으로 성공한 국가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지디피 기준 세계 십사 위의 경제대국이며 천구백육십사 년 유엔 무역개발회의 설립 이후 개도국이 선진국으로 격상된 것은 대한민국이 최초였습니다. 이러한 경제적 성취와 영광의 이면에는 우리 국민이 누려야 할 마땅한 권리를 유보하면서 이루어낸 결과라는 아픔이 있습니다. 국민에게 마땅히 돌려줘야 할 것을 미루고 성장에 집중한 결과 불평등과 양극화가 심화되었습니다. 조국 전 대표는 이를 빌려온 미래, 갑을 선진국이라 표현했습니다. 그 결과 국민의 삶은 불안해졌습니다. 일과 삶, 일과 양육의 병, 병립이 어려운 장시간 노동, 치솟는 집값, 감당하기 어려운 전월세 상승, 어려운 취업, 높은 사교육비, 불안한 노후. 이에 따라서 오이시디 국가 중 최하위 수준의 삶의 만족도, 세계 최고 수준의 자살률, 전체 임금 근로자의 삼십칠 퍼센트가 비정규직인 불안한 일자리 등의 우리의 현실입니다. 이러한 현실을 대한민국이 진정한 선진국이라고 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을까요? 이제 대한민국은 국민이 고통과 불안, 국민의 고통과 불안을 바탕으로 성장하는 성장지상주의를 지속할 것인지 아니면 사회권 선진국으로 나아갈 것인지 결단해야 합니다. 사회권 선진국은 국민이 행복한 나라를 만드는 것입니다. 사회권 선진국은 자유권을 넘어 사회권의 보장이 인권으로 인정되고 사회권의 보장이 국민의 권리이자 국가의 의무가 되어 구체 정책으로 실현되는 나라입니다.
사회권 선진국은 공동체의 발전이 개인의 발전과 조화를 이루는 나라입니다. 국가는 부강한데 국민은 불안한 나라가 아니라 국가의 부강이 국민의 인간다운 삶으로 이어지는 그런 나라입니다. 이를 실현하려면 사회권은 제도화되어야 하며 정책으로 구체화되어야 합니다. 국제사회권 규약과 대한민국 헌법은 국가가 사회권을 실현하도록 노력할 의무를 부여하지만 노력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사회권이 실질적으로 보장될 수 있도록 헌법과 법률을 정비하고 구체적인 정책을 준비하는 것이 우리의 당면 과제입니다. 사회권의 제도화야말로 기본권을 확장하는 길이며 민주주의를 심화하는 길이자 우리 시대가 해결해야 할 시대적 과제입니다. 따라서 사회권 보장은 국가의 시혜가 아니라 시민의 권리입니다. 사회권은 세계 인권선언을 통해 모든 사람이 누려야 할 권리로 선언된 이후 국제인권조약인 유엔 자유권 협약과 유엔 사회권 협약을 거쳐 사회권이 모든 사람이 누려야 할 권리이며 국가는 이를 실현할 의무가 있음을 명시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은 천구백구십 년 사월 십일 이를 비준하였습니다. 동시에 사회권 보장은 민주주의를 심화하는 길입니다. 시민의 사회적, 경제적 권리가 보장되지 않으면 시민의 삶은 불안해지고 공동체 구성원으로서 자기 목소리를 내는데 주저하게 됩니다. 사회권의 확장은 민주주의를 심화하는 길입니다. 사회권 선진국의 실현은 궁극적으로 우리 사회를 좀먹는 극단주의 세력의 토양인 국민 불안을 근본적으로 해소하고 국민의 삶의 질을 한 단계 진전시키는 바탕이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사회권 선진국 비전 발표의 일환으로 주거권 선진국을 위한 핵심 정책을 발표합니다. 주거권은 현재 우리 사회가 겪고 있는 가장 큰 문제이자 사회 양극화의 핵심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개인이 아닌 국가가 안정적 주거를 위한 조치를 적극적으로 취하는 사회권으로서의 주거권 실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원내대표의 중책을 맡고 계시면서도 앞장서서 사회권 선진국의 핵심 정책을 준비해 주신 황운하 대표님께 감사드리고요. 조국혁신당은 앞으로 주 일 회 요아정투 사회권 선진국 시리즈를 통해 핵심 정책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어, 다음은 황운하 원내대표님께서 사회권 선진국을 향한 주거권 실현, 공공주택 정책의 대개혁 방안에 대해서 어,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어, 조국혁신당 강령인 사회권 선진국의 팔 대, 팔 대 과제인가요? 팔 대 과제 중에 주거권 부문을 맡은 황운하 원내대표입니다.
저희 당은 작년 칠월에 사회권 선진국 건설을 선언했고 일 차 선언이 주거권이었습니다. 어, 주거권 선진국을 누구나 안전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인간다운 삶을 누리는 사회로 규정했습니다. 이를 위해서 거주의 안정성, 부담 가능성, 거주 적합성이 높은 주택정책, 주택정책을 마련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거주 안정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임차인의 주거권을 더 크게 보장해야 합니다. 저희 당은 임차인의 주거권 향상을 위한 정책을 마련 중에 있습니다. 주거비 부담도 충분히 고려되어야 합니다. 좁고 비현실적인 대상이, 대상이 매우, 어, 좁고, 어, 비현실적인 주거급여를 개선하는 정책을 만들고 있습니다. 거주 적합성을 향상시키기 위해 최저 주거 기준을 적정 주거 기준으로 바꾸는 주거기본법, 어, 이게 주택법이 아니고 주거기본법입니다. 주거기본법 개정안을 발의하고 통과를 위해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어, 또 이들 정책과 함께 반드시 추진돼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공공임대주택 대개혁입니다. 공공임대주택 대개혁은 준비 중인 주거권 정책과 반드시 병행해야 할 기본 정책입니다. 오늘은 주거권 선진국으로 가는, 어, 정책, 핵심 정책 공공임대주택 대개혁 방안을 발표하려고 합니다. 배포해드린 자료를 중심으로 짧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배포해드린 자료 일 페이지. 공공임대주택은, 어, 천구백팔십구 년에 영구임대주택 공급으로 시작됐습니다. 어, 지금 정확하게 삼십오 년이 지나서 재정비 시기를 맞고 있습니다. 엘에이치가 소유한 장기 공공임대주택은 오십칠만 호입니다. 이 중 삼십삼만 호가 향후 십 년간 재정비되는 단지로 파악이 됩니다. 재정비 대상 영구임대주택은 십만 호입니다. 저희 당은 재정비 시기를 공공임대주택 대개혁의 골든타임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다음 이쪽. 이천이십이 년 기준 공공임대주택 재고량은 전체 주택 재고량의 칠 퍼센트로 오이시디 평균 구 퍼센트에 좀 모자랍니다. 우리 공공임대주택은 구십오 점 육 퍼센트가 열여덟 평 이하의 소형 주택입니다. 평형이 다양하지 않고 실평수는 더 작습니다. 공공임대주택의 협소함과 획일성은 공공임대주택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의 근본 원인이 됩니다. 임대주택 거주자 또 주변 거주자 모두 부정인식 일색입니다. 취약계층의 집단 거주지다. 초소형 평수이다. 자재가 좋지 않아서 층간 소음이 발생한다. 오래된 주택이다 등 주거의 질이 매우 낮을 것 같다는 의견이 대다수입니다. 여기에 공공임대주택 주변 거주자는 사회경제적 불만을 토로합니다. 공공임대주택 때문에 집값이 안 오른다. 불안하다. 지역사회 발전을 저해한다 등 부정적 인식이 팽배합니다. 공공임대주택 건설을 반대하는 님비 현상이 매번 발생하고 있습니다. 삼 쪽 보시면 공공, 그래서 공공임대주택 대개혁 없이는 사회 주거권 선진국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아, 조국혁신당은 공공임대주택 대개혁에 대해 칠 대 원칙과 목표를 세웠습니다. 첫째는 취약계층들이 사회적으로 고립되는 그 단지에서 사회통합단지로 바꾸겠습니다. 두 번째는 취약계층이 집단 거주한다는 취약계층 집단 거주지란 이미지에서 중산층도 살고 싶은 거주지로 바꾸겠습니다. 세 번째는 십 평형대 소형주택 밀집지를 십 평에서 삼십 평형대 생애 주기별 맞춤형 주택으로 공급하겠습니다. 넷째는 하루라도 빨리 벗어나고 싶은 거주지에서 평생 살고 싶은 주택으로 바꾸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현재의 품질을 고품질 민간 분양주택과 동등한 품질로 짓겠습니다. 여섯 번째는 공공임대주택 재고량을 현재의 칠 퍼센트 수준에서 향후 십오 년간 매년 이십만 호를 공급해서 이십 퍼센트로 확대하겠습니다. 일곱 번째는 도심 외곽 위주로 공급되던 것을 도심에 집중 공급하고 가장 선호하는 지역에도 공급하겠습니다. 공공임대주택 대개혁은 사는 집으로, 집에서부터 사회 불평등이 시작되는 우리, 우리 사회가 건강하게 통합하는 그런 결정적인 계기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임대주택 대개혁 구체적 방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사 페이지입니다. 공공임대주택 전용단지를 폐지하고 소셜 믹스 원칙을 적용하겠습니다. 즉, 한 단지에 분양과 임대를 혼합하는 방식입니다. 오 쪽의 그림을 보시면 아파트 한 동 안에 임대주택을 섞는 그런 방식입니다. 임대주택은 좋은 품질로 보편적인 거주 형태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엘에이치는 소셜 믹스 단지 내에 임대주택을 매입하고 관리를 담당하는 것으로 역할을 조정할 것입니다. 육, 육 쪽입니다. 공공임대 재고를 확보하고 공급을 늘리겠습니다. 공공택지를 공급할 때 장기 공공임대주택 건설을 의무화하겠습니다. 엘에이치가 민간에게 택지를 공급할 때 임대주택 건설형 공공주택 용지 공급을 현재 선택 규정에서 의무 규정으로 개정하겠습니다. 의무 비율은 삼십 퍼센트 이상으로 하려고 합니다. 칠 쪽 종상향 도시변경 계획과 함께 민간주택 사업을 추진할 때에도 공공임대주택 건설을 의무화하겠습니다. 도시정비사업의 경우 대부분 종상향을 합니다. 이에 따른 공공기여 방안으로 소셜믹스 공공임대주택을 건설하도록 하는 정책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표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칠 쪽에 있는 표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민간개발에서 종상향을 수반하여 도시계획을 변경할 경우에 종상향 증가 용적률의, 용적률의 오십 퍼센트를 공공임대주택에 할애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팔 쪽 보시면 민간 분양주택사업에도 공공임대주택 건설을 의무화하고 해당 주택을 건설형 공공임대주택으로 분류하겠습니다. 민간 사업자가 준공 후 임대주택을 공공주택 사업자에게 인계할 때 주택가격은 투입 원가 수준으로 설정하고 국비를 제외한 건설비를 정산하는 방식을 취하겠습니다. 공공임대주택 평형을 팔십오 제곱미터, 즉 팔십오 제곱미터 이상 구십오 제곱미터 이하로 다양화하고 중위소득 백오십 퍼센트까지로 입주 대상을 상향하려고 합니다. 가족수에 따른 평형 선택권도, 평형 선택권도 드리겠습니다. 구 쪽 보시면 되겠습니다. 생애주기, 거주 선호도를 고려해서 중, 중평, 중형평, 중형평 주택까지 적극 공급하고 이를 위해 실제 투입된 임대주택 원가 기준의 오십 퍼센트로 변액 지급하는 등의 재정 지원을 현실화하겠습니다. 임대료 정책도 혁신하겠습니다. 소득 수준에 비례해서 임대료를 책정하겠습니다. 알아이알, 알알아이 이게 소득 대비 임대료 비율인데요. 소득 대비 임대료 비율을 활용해서 개별 임대료를 책정해서 알아이알 이십 퍼센트 수준 임대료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십 쪽 보시면 임대주택 공급을 늘리기에 국공유지도 활용하겠습니다. 시민들이 선호하는 국공유지를 무상 또는 저리로 구십구 년간 임대해서 지불 가능한 임대료로 거주할 수 있는 임대주택을 짓겠습니다. 국공유지에는 공공자가주택도 들어섭니다. 공공환매와 개인 매매가 가능한 주택입니다. 다음 십이, 십일 쪽 후단, 십일 쪽 아래쪽을 보시면 공공주택 시범 구십구 년, 구십구 년이라는 게 구십구 년간 그 임대할 수 있는, 즉 평생 임대할 수 있는, 이걸 말씀드리는 건데, 에, 평생 임대주택이죠. 공공주, 공공주택 시범단지 일, 서초동 법조타운, 이게 등장합니다. 국공유지 활용 대상지로는 우선 서초동 법조타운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즉 서초동에 있는 대법원, 고등법원, 대검찰청, 서울고등검찰청, 서울지방법원, 즉 거기에 에, 검찰, 법원이 밀집되어 있는데, 에, 이거를 세종시로 옮기고 그 땅을 활용하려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육천팔백 세대에서 어, 팔천백육십 세대가 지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에, 국토 균형 발전도 이루게 되고 또 그 시민들이 가장 선호하는 그런 주거지라고 볼 수 있는 서초동의 임대주택을 어, 지을 수도 있게 되는 그런 어, 일석이조, 일석삼조쯤, 또 이게 사법 카르텔 해체하는 효과도 생깁니다. 에, 이런 또 검찰개혁의 효과도 어, 또 발생하게 됩니다. 이런 일석삼조 사조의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 공공주택의 국공유지를 활용하는 그 첫 번째 에, 그 대상지가 바로 서초동 법조타운이다. 서초동 법조타운의 법원 검찰 어, 청사를 지방으로 어, 이제 세종시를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만 세종시로 옮기고 어, 그 땅에 구십구 년 동안 임대해서 사용할 수 있는 공공주택을 짓는다. 이것이 좀 구체적인 조국혁신당의 공공임대주택 정책의 구체적인 내용입니다. 다음에 십, 이게 십이 쪽에도 그런 내용이 있고 십삼 쪽에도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 다음 십사 쪽 전체 가구의 자가 보유율은 육십일 퍼센트 정도입니다. 우리 국민이 자가 소유 욕구가 높지만 실질적으로 사십 퍼센트 정도의 국민은 임차 가구입니다. 조국혁신당은 십오 페이지입니다. 조국혁신당은 십오 년간 공공임대주택을 매년 이십만 호, 총 삼백만 호를 공급해서 이십 퍼센트에 이르게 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공공임대주택 정책의 대개혁으로 저렴하고 안정적이며 품질 좋은 임대주택을 공급하려고 합니다. 임대주택에서 행복하게 평생 거주하는 새로운 시대를 열고자 합니다. 서초동 법조타운에서 어, 의 임대주택에서 평생 거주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공공임대주택 시대를 열고자 하는 것입니다. 삼백만 호 공급 방법은 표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어, 그 황운하 대표님 저 설명하고 제안해 주신 내용에 대해서 윤재관 부위원님 뭐 약간 보충 설명하실 게 있으시면 좀 해주시고요. 예, 먼저 저 관련해 가지고 정책에 대해서 질문 있으시면 질문 받고 답변하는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마이, 마이크를 쓰시죠.
그 공공임대주택을 이제 대폭 확대하는 방향을 말씀해 주셨는데 그런 경우에는 이제 국가 재원을 별도로 투입을 하신다고 보시는 건지 아니면 뭐 기금을 좀 조성을 해서 거기서 활용을 하실 계획이신 건지 이런 거 한번 어떻게 검토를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윤재관. 네.
네, 답변 드릴게요. 그, 임- 그 원칙이 공공임대주택을 늘리는 것만이 능사가 아니다라는 얘기를 먼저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공공임대주택에 대한 사회적인 인식이 매우 좋지 않기 때문에 입주자들의 만족도 그리고 주변에 함께 사는 분들의 만족도 이런 것들이 매우 낮아서 국가가 막대한 재원을 투여해서 공공임대주택을 공급하고 있으나 그에 따르는 효과가 매우 낮고, 그리고 공공임대주택 단지가 전용단지로 구성을 하다 보니까 어, 거기에서 하루라도 먼저 빨리 벗어나고 싶은 욕구들이 더 생기면서 어, 살고 계시는 분, 주변 분들 모두가 만족하지 못하는 주택이 계속 공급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어, 그 사회적인 고립 그리고 차별 여기에서 시작이 되고 있다. 그래서 제일 먼저의 우선 원칙은 어, 분양주택과 임대주택이 한 단지에서 함께 사는 사회통합, 통합형 단지를 만드는 것이 어, 일 차 목표이고요. 그 일 차 목표를 달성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이 난관들이 많이 있을 텐데요. 그 중에 하나가 말씀하셨던 재원을 어떻게 마련할 것이냐의 문제인데, 그 재원 마련을 첫 번째 현재는 엘에이치가 모든 공공임대주택을 직접 공급하고 있는데 그 방식으로 하면 막대한 재원을 어느 정도 더 투입해야 될지가 가름이 안 될 정도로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민간에게 민간이 분양하는 단지들 내에서 어, 종상향을 하거나 아니면 재건축을 하거나 이럴 때 민간이 건축하는 아파트가 아파트에 임대주택 공급을 의무화하고 그것을 국가가 매입하는 원가로 매입하는 방식으로 해서 예산 절감을 하려고 합니다. 그런 방식으로 해서 이, 이 공공임대주택 수를 어, 향후 십오 년간 이십 퍼센트까지 수준을 높여서 전체 임차 가구의 사십 퍼센트의 절반가량인 이십사, 절반가량을 공공이 그것을 역할을 담당한다면, 어, 민간 임대주택 시장의 폭등을 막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어, 기존 분양주택, 주택의 구입에 대한 부동산 가격의 폭등도 일정 정도 제어할 수 있는 효과를 거둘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윤 부원장님 고생하셨습니다. 또 질의 있으시면 추가 질의도 좋습니다.